잠복결핵. 결핵은 결핵균에 의해 발생하는 감염병으로 폐와 신장, 신경, 뼈 등 우리 몸속 대부분의 장기에서 병을 일으킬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결핵균이 폐조직에 감염을 일으키는 폐결핵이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결핵이라고 하면 폐결핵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폐결핵은 결핵 환자가 기침을 할 때 배출되는 미세한 침방울 속의 결핵균에 의해 전염되는 대표적인 공기매개 감염 질환입니다. 결핵균이 폐 속으로 들어오더라도 대략 구십 퍼센트의 환자에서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결핵균의 증식을 억제하여 특정 부위에 가두어두는 잠복 결핵 상태가 지속되어 평생 동안 별다른 문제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에서는 결핵균이 활발히 증식하는 활동성 결핵으로 진행될 수 있으며, 이 중 절반에 해당하는 오 퍼센트의 환자에서는 감염 이 년 이내에 결핵이 발병합니다. 활동성 결핵과 잠복결핵은 전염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활동성 결핵은 균이 활발하게 증식하며 증상이 있고 흉부 엑스선 사진에서도 이상이 발견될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전염을 일으킵니다. 이에 비해 잠복결핵은 면역세포에 의해 균이 갇혀있는 상태이므로 증상이 없고 흉부 엑스선 사진에서도 잘 보이지 않으며 다른 사람에게 전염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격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잠복결핵에 대한 검사는 진단이 되었을 때 치료가 필요한 사람에 한해서만 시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검사 대상자로는 먼저 직장 동료 혹은 동거하는 가족이 활동성 폐결핵으로 진단되어 접촉자 검진을 권유받았을 때 또는 인체 면역 결핍 바이러스 양성자, 장기 이식 환자, 면역 억제제 복용 환자 등 면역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경우, 그리고 검진으로 시행한 흉부 엑스레이에서 자연 치유된 결핵의 흔적이 보이는 경우에 잠복결핵에 대한 검사 및 치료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잠복결핵에 대한 검사로 크게 두 가지 검사법이 사용되고 있는데, 투베르쿨린 검사는 피부에 결핵균 단백질 일부를 주사한 다음 사십팔 시간이 지난 후에 반응의 정도를 측정하는 검사법이고, 인터페론 감마 분비 검사는 혈액 검사를 통해 결핵균에 대한 면역 반응의 정도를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은 두 검사법 중 하나를 선택하여 시행하거나 두 검사를 모두 시행하여 잠복결핵을 진단하고, 소아는 보통 투베르쿨린 검사를 사용하여 잠복결핵을 진단합니다. 잠복결핵을 진단받았을 경우 치료는 정해진 기간 동안 항결핵제를 복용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약을 잘 복용하면 이후에 활동성 결핵이 발생할 가능성을 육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낮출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구 개월간의 이소니아지드 단독요법과 사 개월간의 리팜핀 단독요법, 그리고 삼 개월간의 이소니아지드 및 리팜핀 병합요법 중에서 선택하여 시행합니다. 잠복결핵의 치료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법은 아직 없습니다.